편집 중이에요. 병원에서. 여기 빈 침대가 있어서 빈 침대에 앉아서 요거 탁자 펴놓고 편집 중입니다. 아빠는 손님 오셔서 잠깐 밖에 나갔어요. 황남빵.
이미자 운다 울어.
안 우는데? <laughs>
지도 그, 그 지 노래 듣, 듣, 듣고 이러면 눈물 날기라.
응. 아니 근데 그것보다도 자기가 저렇게 정상에 올라갔는데 후배 가수들이 저렇게 각색해서 불러주고 자기 앞에서 그게 더 감동이지 않을까요?
그런 것도 있겠지.
응. 비투비 불후의 명곡 언제 나오지?
응?
비투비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가수. 걔네 얼마 전에 아, 어젠가 아랜가 아랜가 아래 아래 얼마 전에 불후의 명곡 녹화하고 왔다 했는데 언제 나올거?
또 찍어 샀나?
어.
<laughs> 됐네.
그래서 다 찍혔는데요. 안녕하세요. 오케이보. 지금 늦었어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침인데 늦어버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빨리 출발해야 합니다. 노래부터 틀고 같이 출근해볼까요? 늦었어요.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아, 그리고 어제 일요일이었거, 어제 일요일이었거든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일요일이었는데 아빠가 니는 왜 이렇게 처량하냐면서 일요일날 아빠랑 하루 종일 있는 거 이거 지겹지도 않냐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인생이 그런 걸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제 인생은 나가서 뭐 데이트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아빠가 너무 처량하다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처량하냐고. 난 남자 필요 없다고. 나는 아빠랑 있으면 재밌다고. 아빠랑 있으면 되지. 왜 그걸 처량하게 <laughs> 받아들이냐고 그랬었어요. 아, 아침이라서 목 상태 진짜. 오늘은 따뜻한 커피를 마실까요? 차가운 커피를 마실까요? 뭔가 차가운 게 땡기긴 하는데 저는 겨울에도 곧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음. 아유, 배터리 한 칸. 아우, 씨, 충전기 안 나오는데. 일단 배터리가 없으니까 저는 사무실 가서 찍을게요. 안녕. 예, 좋아하는 건 여름 그맛
이거 완전 들고 댕기노.
아래 싶어. 아우 추워. 어우 헤덱 헤덱.
또 생일
와, 내가
언제 내 생일에 챙겨줬니?
내가 있잖아요. 점심 먹으러 왔어요. 밥 먹고 올게요. 안녕. 베지 안녕. 연탄이 안녕. 매주 안녕. 얘들 안녕. 오늘 되게 학생같이 입음. 어이구 어이구. 매주 언니 간다. 언니 갈게. 연탄이 언니 간다. 안녕.
야, 연탄아, 매주 너무 더 더러워. 그거 먹을래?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일단 카메라를 설치해볼까요? 헐, 여러분 저 찍고 있는 줄 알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혼잣말을 정말 많이 했어요. 뭐야. 아, 진짜 요새 정신이 없다니까요. 이렇게 찍고 있는지도 모르고. 아, 머리에 대해서 한창 열변 중이었는데 저 색깔 이거 다시 예전 색깔 노란색으로 돌아갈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이거 이거 흡사 제가 처음에 탈색했던 그 머리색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 머리색으로 돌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아, 불안합니다, 매우. 아, 위에 머리색으로 사실 통일하고 싶은데 나름 영롱한 색이기도 해가지고 좋긴 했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나, 굉장히 저는 지금 이제 탈색모를 원하지 않아서. 하, 근데 나름 만족하면 어떡하겠어요. 이게 탈색을 해서 머리 색이 안 나오는데, 그죠? 저는 그럼 병원 가서 찍으러 갈게요. 배터리가 얼마 없어요. <laughs> 오늘은 다른 주차장에 됐어요. 병원 주차장. 본가에 엄마 데려다 주러 왔는데 아빠랑 같이 왔어요.
응.
찍고 있어, 엄마 이거. 엄마 나와. <laughs> 이런 걸, 이런 걸 좋아하는 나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있어.
그럼 와 찍는데?
지금 본가를 엄마 데려다 주고
집, 집, 집에 바로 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바로 가야지. 내가 갈 데 어딨노. 아빠랑 같이 잠깐 왔다가 아빠 또 병원에 내려다 주고 전 집에 갈 거예요, 여러분.
한참 생겼어.
와씨 일로
놀래.
누구?
할머니한테 그 고맙다 소리 하지 마리.
깜짝 놀랐다.
내, 내 새끼 생일 축하해, 미리 축하해. 생일 축하해. 간다. 면봉 여기 있네.
그거 놔놔라.
어, 이거 나눌 거야. 어, 꺼졌다 불. 마지막 인사를 해야 돼. 아버지 인사해요. 아니, 그거 말고 요. <laughs> 안녕. 우리 이제 집에 갈게요.
안녕. 나도 집에 간다.
<laughs> 어, 배터리 없다. 어, 간다.
아.
어.
어.
아, 오늘 또 늦었어요. <clears throat> 목소리 미쳤냐고. 하, 오늘 또 조금 늦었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아홉 시 전엔 들어가지니까. 자, 오늘은 회사 출근이에요. 아, 출근이에요가 아니라 회사 회식이에요. 가기 싫다. 일단 카메라 설치하고 다시 카메라 켤게요. 자, 출발! 어. <clears throat> 오늘은 오랜만에 앞머리만 감기 스킬을 시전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하셨죠, 다들? 앞머리만 감기 많이 하셨죠? 저만 하는 게 아닐 거라 믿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 현탄이 안녕. 매주 안녕. 혜지 안녕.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들어가서 전원이 아예 죽어야 돼. 나는 배터리, 배터리도 수명도 오래 못 간대. 지금 경주는 언제 오는데? 해놓고 내려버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계속 방전되고. 일단 실내에 불 같은 거 제대로 꺼져 있는지 그런 것부터 일단 보고.
여보세요? 아, 저기, 아, 저기 좀 찾아가려는데 눈치가 없어요.
음.
경주 그 뭐, 음, 그 취업 뭐 패키지인가? 예, 그것 때문에.
그래서 연결을 잘못하면 항상 저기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한마디로 전기를 계속 뽑아먹는 거지. 그럴 수도 있습니다.
키. 오키 천국.
프린트가 오키.
오키 천국. 오키 브이로그.
오키.
아, 깝다, 씨.
아.
응. 여보세요? 그쪽도 김장 살아? 어. 아, 알았죠. 저녁에 또 전화해.
친구가 이거 먹는데서 저도 먹고 싶어서 시켰어요.
우리는 추석 때 연휴에 돌아보자.
먹으러 왔어요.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알아.
음,
맛있어.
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마음에 들어요?
완전요. 어느 게 뭐였지? 소스가.
음, 매운 거? 그냥.
매운 거. 음. 할라피뇨. 아, 이렇게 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할 거 없을 땐 진짜 노트북 들어가서 영상 편집이나 하고 싶은데. 씨씨티비 있어가지고.
들고 와. 괜찮아.
씨씨티비 있잖아요.
저기 펼쳐.
아, 여기 앉아가지고.
뒤에.
응.
뭐 씨씨티비 되게 부담스럽긴 해. 일이 없을 때는 효율적으로 좀 쉬다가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박하게 말이지.
어, 이거 펀칭기 어디 갔을까? 밖에 보이는 아련히 보이는 나의 나의 애기.
이번에 그 다인이 결혼식 가가지고 그 아이를 봤어.
응. 음. 내랑 같이 간대요, 언니 걔. 걔 내랑 같이 갔는데요. 걔 내랑 같이 갔어요. 예.
진짜? 아, 그래서 거기 있는데 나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계속 막 살폈지.
예.
내가 저 아이를 어디서 봤지? 했는데 아, 내가 아 맞아 마야에서 봤다 이러면서 딱 봤는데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걔만 딱 보이는 거야.
걔 내랑 같이 있었는데. 예.
아, 친구구나 그 생각했.
아.
얌파.
회식 고고.
고고.
난 언니 따라가야 돼요. 어딘지 몰라요.
나도 몰라요.
회식 갑니다. 회식 후, 회식 후. 근데 별로 안 가고 싶어요. 일단 회식 자리를 가야 되는데 제가 길을 몰라서 언니 뒤따라가야 돼요. 언니가 먼저 출발해야 제가 출발을 하는데, 네, 언니가 먼저 출발해야 돼요. 저 회식 자리 가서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못 찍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좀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출근을 했는데 아무도 없어. 어제 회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직원들은 먼저 가고 이제 남직원들은 남직원들은 좀 이 차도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마셨나 봐요. 다 안 오셨네. 지금 아홉 시가 됐는데도 아무도 안 왔어요. 현장직의 아주머니들만 오시고. 하, 어제 진짜 얼마나 마신 거야. 오늘은 비를, 오늘은 비가 왔어요. 그래서 비를 보면서 일을 좀 해볼까. 어차피 햇빛도 없고, 이거 블라인드 쳐놓은 게 햇빛 때문인데 햇빛도 없고 해서 이렇게 블라인드를 치고 바깥 풍경 비를 보면서 일을 해야겠어요, 오늘은. 일단 노래를 좀 틀고. <clears throat> 뭐라 해도 You're my crazy love. 적당히 해도 이런 나의 맘을 난 그대 말아주겠죠. One more time 누가 뭐라 해도 You're my crazy love.
음, 다이어터들 잘 먹는다.
음, 아가리 다이어터. <laughs> 동방신기 좋아하면 일 코도 못해요.
콩커 뭔데?
일반인 코스프레. 먹을 코스프레.
먹으면 요즘 두세 번 먹었어.
와, 이틀 사이에 살쪘다.
근데 확실히 뭘 먹고 덜 먹고가
뭐야 이거.
그리웠다고
아, 머리 색깔 봐요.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뿌리만 그대로 있고. 머리를 자주 감으면 안 되나? 다시 노랗게 되면 어떡하지? 노랗게 되고 뿌리가 또 자라면 전 또 염색하러 갈래요. 그때 아예 어두운 색으로 할까? 역시 본진을 지켜야 되나? 나 비투비도 좋은데. 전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앱을 보고 올게요.
뭐야, 지금 이거 시작한?
동방신기 삼십 분짜리 브이앱 제가 잘려진 것만 봤거든요.
예, 시작한 건가? 오, 예. 나오고 있는 거죠?
네이버에서 보고 올게요.
어, 기다렸어.
여러분, 드디어 퇴근입니다. 네, 이게 해가 점점 되게 짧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어도 되게 어둡게 나오네요. 저는 지금 오늘은 아빠 병원이 아니라 시골집을 갈 거예요. 시골집을 가가지고 아빠 차를 끌고 엄마를 데리러 갔다가 다시 아빠 데리러 갔다가 아빠를 다시 병원에서 이제 시골 본가로 데리고 와서 아빠 씻고 다시 아빠 병원에 데려다주고 그렇게 갈 거예요. 음, 오늘 하루가 빡빡하죠? 자, 그러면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잘 나오나요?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안 어두워서 제가 이렇게 불 켜고 찍을 수 있는데 나중에 어두워지면은 찍지도 못해요. 어두워져가지고. 눈갱이잖아요. 어두울 때 이렇게 켜놓으면. 그죠?
일단 나중에 찍을게요. 저는 본가 갈게요. 좀 이따 또 혼자 수다 떨고 싶으면은 카메라를 열게요. 안녕. 과자를 좀 먹겠습니다. 다이제. 다이제. 다이제를. 아, 배가 고파서 안 되겠어. 초코다이제예요, 여러분. 아이고, 출발하네. 초코다이제. 음? 앞머리 힘 빡 죽었는데 역시 비가 온 날은 앞머리 힘이 빨리 죽어요. 네, 그거예요. 딴 거는 제가 따로 컴퓨터에다가 이제 안 갖는 거 갖는 거 구분해가 저장해놨어요. 네. 아, 제가 뭘 보내고 왔어야 되는데 깜빡 잊고 보내는 걸 까먹고 그냥 퇴근을 해버렸어요. 퇴근에 눈이 멀어가지고. 저는 일단 본가에 다 왔습니다. 집에 있다가 아빠 차 타고 엄마를 데리러 갔다가 또 아빠를 <laughs> 경로가 되게 복잡하지만 그래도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그죠? 그러면 좀 이따 카메라 배터리가 있어서 켤 수 있으면 그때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음. 여러분, 저는 지금 아빠 차를 타고 엄마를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찍어주는 사람은, 찍어주는 사람은 제 동생입니다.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여러분. 역시 이제 좀 큰 차가 에스유브이가 운전하기 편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죠? 그렇죠? 모르나요? 대답 좀 해줄래요? 이렇게 가까이 누나 콧구멍만 나오, 하관만 나오잖아요. <laughs> 큰 차가 편하죠? 대답해주세요. 아, 왜 고개만 까딱하세요? 그래서 동생이랑 저랑 엄마를 데리러 갔다가 아빠를 데리러 갈 거예요. 지금 제 카메라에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음, 일단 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제 브이로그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